안녕하세요. 대단한 부동산 꼰대들의 권기헌입니다. 아, 최근 부동산 시장을 보게 되면은 재개발 시장은 어, 정부가 주도하는 공공재개발, 공공, 어, 도심공공주택 복합사업, 또 서울시가 추진하고 있는 공공기획, 민간재개발 등 재개발 시장은 굉장히 활발하게 움직이고 있는 반면에 어, 규제로 꽁꽁 묶여있는 재건축은 완전히 온도차를 달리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뉴스는요, 세 가지 뉴스를 통해서 현재 재개발에 대해서 공공기획, 민간 재개발 공모가 시작되고 시장의 반응과 그에 반해서 재건축은 현재 답보 상태에 있는 것들이 서울시에, 서울시에서 어떤 노력을 하고 있고 또 그 재건축 단지들은 그 서울시의 노력에 대해서 어떻게 반응하고 있는지를 한번 지켜보면서 앞으로 재건축 또는 재개발 시장이 어떻게 되는지에 대한 전망도 한번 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뉴스는 오세훈표 재개발 갈아타자 도시재생지역 잇따라 참여를 선언했다고 합니다. 오세훈 시장이 처음에 이제 선거에 나오면서 취임을 하면서 이 세대 도시재생이라는 기치를 걸고 현재 노후되고 낙후되어 있는 도시재생구역으로 지정되어 있는 지역들을 재개발 방향으로 전환을 해서 노후된 지역을 신규 아파트 단지로 바꾸겠다라는 계획을 발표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그 개발 유형을 지금 현재 세 가지 유형으로 재개발 연계형과 소규모 주택정비형, 그 다음에 종합관리형 이렇게 세 가지 중에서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게 소규모 개발하고 종합관리형인데, 여기서 재개발 연계형 쪽에다가 지금 현재 관심도가 높아지고 있는데요. 왜냐하면은 공공기획 민간 재개발 공모를 원래 구월 말 정도에 이제 실시하겠다라고 시장에 발표를 하게 되면서 지금까지는 어, 정부가 추진하는 공공재개발에서 떨어져서 탈락했는 후보 지역들이 대안이 없이 그냥 언제 개발이 되나 바라만 보고 있던 상황에서 획기적인 계획이 대안이 나왔기 때문에 여기에 관심도가 높아지고 있는 건데요. 자, 오 시장이 추진하는 스피드 공급의 핵심인 공공기획을 적용한 민간 재개발 후보지 공모가 이달 말로 다가오면서 참여 의사를 밝히는 도시재생구역들이 잇따르고 있다라고 나옵니다. 업계에 따르면은 창신숭인 등 비롯한 도시재생지역 열한 곳이 공공기획 재개발 공모 신청을 위해서 주민동의서를 징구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발빠르게 움직이고 있는 것이죠. 예전에 공공재개발을 신청했던 지역들이어서 탈락을 했는데요. 그 이유가 보게 되면은 어, 공공재개발을 공공재개발 공모에 신청을 했지만 서울시는 도시재생 예산과 공공재개발 예산이 중복된다고 해서 후보지에서 선정해서 완전히 다 배제를 시켜버렸거든요. 그런데 이 기존에 있는 도시재생구역들도 포함을 한다고 하니까 호응도가 클 수밖에는 없는 것이죠. 자, 오 시장이 취임 후에 발표한 이 세대 도시재생의 재개발 연계형 사업의 도시재생지역도 공공기획 재개발, 민간 재개발 허용한다는 내용이 포함되면서 이들 지역에 대한 개발 가능성이 열리게 됐다라고 합니다.
이전에 오월달 정도에 보면은 서울시에서 역세권 활성화 사업이라고 해서 역세권 주변에 대한 역세권 개발, 또 노후 지역을 중심으로 해서 역세권 고밀 개발에 대한 발표가 있었고요. 또 역세권은 아니지만 여기서 조금 이면 지역에 있는 주거지역, 노후 지역들, 특히나 뉴타운으로 예전에 지정됐다가 해제된 지역들은 오랫동안 묶여있고 새로운 건축들이 이루어지지 못했던 곳들이 노후도가 어마어마하게 진행이 됐거든요. 그래서 주거 환경은 열악하고 거의 슬럼화 수준까지 내몰렸었는데 다른 대안이 없었어요. 왜냐하면 도시재생지역이라고 지정이 돼서 아무것도 예산이 중복으로 예산이 집행되기는 어렵기 때문에 그런 지역들은 아예 배제시켜 버렸으니까 다른 지역들, 현재 개발구역이 아닌 지역들한테는 기회가 열린 거에 비해서 도시재생지역들은 아예 기회 자체가 박탈당했던 그런 것들이었거든요. 근데 이번에 공공기획 민간 재개발을 추진하고 있는 서울시의 입장에서 본다면은 이런 지역들이 우선적으로 개발이 필요한 지역으로 우선순위에 놓고 있다라고 볼 수 있고, 그래서 향후에 매년 스물다섯 개 재개발 구역들을 지정하게 되면서 우선적으로 뉴타운에서 해제된 지역들을 우선적으로 해서 공급이 될 가능성, 재개발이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제가 이전 영상에서 향후에 재개발, 공공기획 민간 재개발 후보지로서 네 군데가 유력하다. 그래서 유력한 지역 네 군데를 선정한 뉴스 영상이 있으니까 그걸 같이 한번 보신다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음 뉴스는요, 재건축에 대한 얘기인데 재개발과는 달리 온도차가 굉장히 냉랭한 재건축에 대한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공공기획 온도차, 재개발은 훈풍, 재건축은 난항이라는 기사 제목인데요. 서울시가 주택 공급의 핵심인 공공기획을 놓고 재개발과 재건축의 상반된 행보를 보이고 있다. 자, 도시재생지 공공기획 재개발은 대거 참여 의사를 밝혔죠. 앞서 뉴스에서. 그래서 그 전에 이제 공공재건축, 정부가 추진하는 공공재개발에서 탈락한 지역들, 그 중에서도 한창 동의서를 징구하고 있다라고 하는데요. 원래 진행되는 공공기획 민간 재개발에 벌써 열한 곳이나 도시재생에 대해서 도시재생 지역들이 주민 동의서를 징구하고 있다고 하는데, 그 밖의 지역도 은평구 구산동 일대와 영등포구 양평동 육가 일대, 광진구 자양동 일대 등의 주민들인 동의서를 징구하는 등 무려 이십 곳 이상이 이제 공공기획 재개발에 참여를 희망하고 있는 거에 대해서 이거는 굉장히 따뜻하죠. 근데 반면에 첫 단추부터 꼬인 공공기획 재건축이라는 소제목인데요. 자, 그 반면에 공공기획 재건축은 시작부터 주민들의 반대에 부딪혀서 보류될 위기에 처했다라고 합니다. 일 호 사업지로 추진되던 송파구의 현대, 오금 현대 아파트 같은 경우는 주민들이 소통 부재를 이유로 공공기획을 반대하고 나섰는데요.
자, 이 가장 큰 이유가 뭐냐면은 높은 임대 비율, 무려, 무려 이십일 퍼센트에 달하는 높은 임대 비율 때문에 사업의 걸림돌로 작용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이게 공공기획이라는 게 해봤던 일이 아니고 처음 시도하는 거다 보니까 주민들의 어떤 요구사항과 서울시가 계획하고 있던, 기획하고 있는 공공기획 간의 어떤 의사소통이 좀 부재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것들은 처음 시작한다라고 하고 주민들의 의사를 충분히 반영할 수 있는 그런 대화의 장을 열고 공청회라든지 주민설명회를 충분히 연다면은 이 문제도 어느 정도는 해결이 될 수 있고, 지금 현재 전반적으로 정책을 발표해서 재건축을 활성화하기에는 여러 가지 부담적인 부분이 있어요. 가격을 상승하는 주범으로 내몰릴 수도 있고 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 때문에 개별적인 단지의 접촉으로 인해서 이런 그 공공기획 재건축을 활성화하기 위해서 서울시가 노력하고 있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상대적으로 입지가 좋고 아주 고가의 아파트들이 밀집된 지역들 같은 경우는 상당히 민감한 부분이 임대주택에 대한 이제 민감도가 상당히 높거든요. 그래서 내가 살고 있는 아파트 단지의 브랜드 가치라든지 아파트 단지의 가치에 약간은 악영향을 줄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꽤 있어서 임대주택이, 그래서 임대주택 비율이 높으면 높을수록 단지의 아파트 단지의 가치가 하락할 수 있다라는 우려를 갖고 있거든요. 근데 왜냐하면 이 임대주택이라는 것이 그동안에 공공에서 짓다 보니까 품질적인 부분에 대해서 좀 문제가 좀 있었고, 그래서 민간 아파트와 공공주택의 어떤 질적인 부분의 차이로 인해서 그 질적인 부분의 차이가 있는 단지들이 또는 아파트 단지가 많을수록, 아파트 호수가 많을수록 그 아파트 자체 전체의 가치가 떨어진다라는 그런 인식들을 갖고 있는 건데, 그런 인식들을 개선하기 위해서는 공공기획 재건축 같은 경우는 공공에서 시공하는 것이 아니라 어, 초기 단계에서 어떤 그 절차를 굉장히 간소화해서 빠르게 진행될 수 있도록 공공이 지원해 준다라는 취지를 주민들이 잘 이해를 한다면 그 이후의 부분은 민간 재건축과 똑같이 시공사라든지 여러 절차들은 주민들이 선정을 하고 민간 업체들을 다 선정을 해서 원하는 브랜드라든지 원하는 설계안 같은 것들을 만들 수 있다라는 걸 고려한다면 일부 양보를 하셔서 좀 빠르게 진행되는 게 좋지 않을까. 지금 서울에 보면은 아파트 중에서 오십 년이 넘은 아파트도 상당히 많거든요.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는 좀 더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서울시가 좀 더 자주 소통을 하면서 주민들의 의사를 충분히 반영을 한다면은 이 재건축 부분에 대해서도 공공기획이 좋은 성과를 거둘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해봅니다. 다음 뉴스는 서울시가 민간 재건축 단지들한테 러브콜을 보내고 있는 내용인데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공공기획 재건축하세요. 서울시 주요 단지를 노크하고 있다라는 기사 제목입니다.
서울시가 공공기획 재건축을 독려하기 위해서 강남, 서초, 송파구 일대의 주요 재건축 단지에 문을 두드리고 있다. 서울시는 최근 육 개 자치구의 주요 재건축 단지에 공공기획 참여를 제안하는 내용의 공문을 발송했다고 합니다. 자, 공공기획을 도입하면은 해당 단지의 재건축 속도를 낼 수 있으니 어, 공공기획 적용을 검토해달라는 취지입니다. 어디 어디 보냈냐 하면은 강남구의 대치, 미도, 그 다음에 서초구의 반포 미도 일 차, 송파구의 잠실 일, 이, 삼 차, 용산구의 서빙고동, 그 다음에 어, 영등포구의 여의도 시범아파트 대장주죠. 어, 구로의 구로 일, 주공 일, 이 차 이렇게 해서 총 여섯 군데 자치구별로 대표 단지들을 중심으로 해서 이제 이런 공문을 보냈는데요. 공문을 보내는 이유가 이제 결과적으로는 재건축은 활성화되는 반면에 재건축은 현재 답보 상태에 있거든요. 게다가 정책적으로 서울시에서 재건축 규제를 완화하는 것들이 시장에서 굉장히 부-, 정치적으로 부담을 느낄 수밖에 없는 게, 재건축 규제를 완화하면 시장의 가격을 이끄는 것이 재건축이다 보니까 쉽게 정책적으로 발표를 해서 재건축을 활성화하기는 사실상 어, 좀 어려운 시기인 건 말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제 좀 더 현명하게 어, 정책을 발표하기보다는 공공기획이라는 민간 재개발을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걸 벤치마킹해서 공공기획 민간 재건축을 단지별로 접촉을 하면서 대표적인 단지들 중에서 몇 군데가 시범적으로 시작이 되면은 그 주변 잔-, 단지들로 자연스럽게 이런 영향을 줄 수 있는 그런 것들로 융통성 있는 정책을 펴고 있다라고 볼 수 있는데요. 서울시가 또 재건축 단지들이 정비사업에 공공이라, 공공이 개입하는 점을 우려하고 있는 점을 감안해서 공공기획이라는 명칭을 변경하는 방안도 검토하고 있다. 자, 시장에서 정부가 추진하고 있는 공공주도로 추진하고 있는 공공재건축, 공공재개발, 그리고 어, 공공, 도심 공공주택 복합사업이 시장에서의 반응이 그렇게 좋지 않거든요. 그 몇 개 단지들 같은 경우는 반대 의견이 오십 퍼센트를 넘고 있고, 어, 구역으로 후보지로 지정된 것, 선정된 것들을 취소해달라고 취소 청, 청원까지 내놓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공공이 주도한 고 하게, 하게 되면은 단지 내에 임대 아파트 비율이 너무 높은 게 아닌가라는 이제 그런 우려를 하고 있는 건데, 그래서 공공기획은 여기서 보면은 공공기획은 도입하더라도 서울시와 자치구는 계획과 절차를 지원할 뿐 사업 시행, 그 다음에 설계자, 시공사 선정 이런 것들은 모두 조합의 권한이 있다는 걸 강조하고 있어요. 그래서 정부가 추진하고 있는 것과는 다른데 앞에 공공기획이라는, 공공이라는 단어가 공통으로 들어가다 보니까 인식 자체가 굉장히 부정적으로 자리를 잡고 거부감을 느끼니까 이 공공이라는, 공공기획이라는 명칭 자체까지 변경하려고 이제 그 검토를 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내용, 이게 명칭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사실은 내용이 중요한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현재 오랫동안 재건축이 필요한 단지들은 시, 서울 시내에 굉장히 많지만 여러 가지 재건축에 대한 강력한 규제로 인해서 사업성을 담보할 수 없고 뭐 초과이익 환수제라든지 기타 여러 가지가 사업성이 담보되지 않은 상태에서 무리하게 개발을 진행하면은 또 아파트 주민들에 의해 반대에 의해서 또 답보 상태가 이어지고 있거든요. 근데 이게 공공기획 자체가 정, 주민들이 원하는 어떤 사업성과 공공 서울시에서 원하는 임대 아파트 공급에 대한 부분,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민간이 진행했을 때 아파트 사업성 이 정도라면 공공이 참여해서 공공을 기획하게 되면은 어, 늘어난 용적률의 일정 부분 절반 정도를 이제 공공이 가져가게 되고, 일반 민간 사업에서 진행하는 부분보다 늘어나는 용적률만큼의 그 주민들 아파트 단지의 사업성도 제고가 되다 보니까 서로 윈윈 할 수 있고, 또 전체적으로 이거는 민간이 진행하는 민간 재건축이다 보니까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시공사라든지 사업시행 인가라든지 설계 같은 거 이거를 민간 업체에 맞춰서 민간 브랜드를 달 수 있다는 건 장점들을 살 수 있기 때문에 공공과 민간이 윈윈 할 수 있는 민간 재건축으로 진행하고, 개별 단지들로 이제 이렇게 접촉을 하다 보니까 정책적으로 시장 전반의 영향을 상, 상당히 최소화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장점 중에서도 이런 것들을 고려할 수 있지만 지역별로 어, 임대주택에 대한 어떤 인식 자체가 좀 다르거든요. 또 선호하는 지역도 있고 괜찮다고 생각하는 지역도 있는 거에 비해서 상당히 거부감을 느끼고 있는 지역들이 있다 보니까 이것들은 천편일률적인 어떤 그, 그 잣대로 무조건 그렇게 밀어붙일 것이 아니라 주민들과 소통을 많이 하면서 주민들이 원하는 부분의 일정 부분은 들어주고 공공의 부분은 협의를 해서 어, 협의점을 찾아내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그래서 어, 서울시 입장에서도 주민과의 뭐 주민 설명회라든지 공청회라든지 이런 것들을 좀 활발하게 진행을 해서 앞서 송파구에 있는 오금 현대 아파트의 사례처럼 그런 어떤 반대에 부딪히는 결과들을 자꾸 만들어낸다면 공공기획이 취지는 좋지만은 나중에 공공재건축이나 정부가 추진한 것과 별반 차이가 없네라는 판단을 받게 되면은 서울시에서 추진하는 것들이 제대로 진행될 수 없기 때문에 예, 서울시에서 추진하고 있는 공공기획 같은 경우는 주민들과 많은 소통이 선행, 선결돼야 될 필요가 있다라는 부분을 한번 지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자, 오늘 영상은 세 개의 뉴스를 갖고 활발하게 진행되는 공공기획 민간 재개발과 도시재생지역들이 재개발로 어, 활로가 열렸다라는 부분하고, 그에 비해서 차갑게 식어있는 가라앉아 있는 재건축 시장에 서울시가 공공기획 민간 재건축에 대한 부분들을 독려하고 제안서를 보냄으로 인해서 각각 단지별로 접촉을 하고 있고, 물밑에서 재건축에 대한 활성화를 조심스럽게 노력하고 있다라는 부분의 뉴스를 전해드렸습니다. 오늘 뉴스가 우리 시청자분들한테 정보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해주시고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